안녕하세요, 탱써니에요. 퇴근하고 바빠 죽겠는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바로 우리 인어공주 리본이 새끼를 낳았어요. 너무 기특하지 않아요? 여기 보이시는 저 지느러미가 예쁘게 뒤로 곧게 뻗은 C타입이라고 하는 샤크핀이라고 하는 요 친구가 새끼를 낳았어요. 보이세요? 새끼가 상당히 큰 게 잘 먹여가지고 태어났나봐요. 원래 먼지 같은 애들이 태어나기도 하고 좀 큰 애들이 태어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새끼 때부터 크게 태어난 애들이 빨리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촬영해봤어요. 오, 너무 귀여워. 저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렇게 루바망을 3면으로 만들고 이렇게 빨래집게를 찝어서 친구들이 옆으로 옆으로 밑으로 떨어질 수 있도록 해서 새끼를 받는답니다. 지금 밑이 투명해가지고 새끼가 뭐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새끼, 저기 새끼, 여기 새끼들 이렇게 있습니다. 애미가 아직 배가 좀 볼록한 게 다 낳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놔두고 있다가 빼줄 예정이에요. 확실히 출산도 잘하고 건강한 것 같습니다. 다른 애미들, 이 친구도 곧 새끼 나올 것 같아요. 배가 뻥뻥하네요. 저 한번 건져봐야겠어요. 여러분도 대포 뻔하시길 응원하면서 저는 얼른 브라인을 부화시키러 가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